강봉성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이제 그 보험대리점 GA 관련돼서 분쟁이 많이 생깁니다. 어떤 분쟁이냐면 지사와 본점, 이제 본사 대리점 간의 분쟁이 많이 발생합니다. 보통 이제 GA 같은 경우는 본점을 기준으로 해서 지역 단위로 본부가 있고요. 본부 산하에 이제 뭐 좀 사이즈가 큰 어떤 그 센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소규모의 지사가 있는데, 뭐 실제 지사 같은 건 뭐 1인 지사도 있고 2인 지사도 있고 5인의 미니 지사도 있는데, 대부분의 지사나 센터는 본점하고 대리점 이제 그 지사 운영 개설 계약을, 센터 개설이라든가 지사 개설 계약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계약을 하면서 물론 이제 그 소속된 설계사들을 위촉 계약서를 별도로 하게 있는데, 문제는 이제 위촉 계약이 해지되면 대리점 개설 계약도 결국은 파기되고 연동 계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기돼서 결국 지사 폐쇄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지사에서 그동안 이제 중개했던 모든 계약의 관리권들이 상급 이제 본부로 넘어가서 본부 상급자가 지금 유지수당이라든가 나머지 남아있는 수당이 24개월 내지 36개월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 수당이 다 본부나 이관되기 때문에 지선 폐쇄에 따른 경제적 손해를 보는 지사나 센터가 이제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지사 계약, 뭐 개설 계약을 하거나 또 이제 위촉 계약할 때 강제 위촉의 해지 사유를 좀 꼼꼼하게 잘 작성해야 됩니다. 막연하게 이제 불완전 판매를 했을 경우에 강제 해촉할 수 있다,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불완전 판매도 최소 몇 건 이상, 또 불완전 판매도 뭐 1년 단위로 아니면 6개월 단위로 몇 건 이상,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에만 강제 해촉을 할 수 있다. 왜냐하면 보험 영업을 하다 보면 불완전 판매가 다반사로 일어나거든요. 근데 불완전 판매가 한번 일어났다 해서 강제 해촉을 해버리면 모든 이제 계약권이 다 날아가서 지금 경제 손실로 이어지거든요. 실제 이제 이게 중개 수수료 관련돼서는 분쟁이 아주 많아가지고 이런 지사계약, 뭐 개설 계약이나 위촉 계약할 때 특히 강제축 해지 사유, 위촉서 강제 해촉 사유를 꼼꼼히 다져서 계약을 해야 나중에 분쟁을 예방할 수 있다. 억울하게 이제 그 당하는 일을 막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지선 폐쇄나 강제축 당해버리면 물론 뭐 GA 코드도 없어지고요. 원수사 이제 코드 다 없어져 가지고 일단 관리 자체를 못합니다. 계약 관리 자체를. 그럼 상급 이제 본부라든가 다른 센터로 다 이관돼 버리기 때문에 이관받은 사람이 그 남아있는 코드를 변경해 가지고 원수사로부터 수당을 받아가지고 자기들이 다 챙겨간다는 거죠. 이런 위험 때문에 지사 계약이라든지 위탁 계약을 할 때 특히 이제 강제 위촉 사유를 꼼꼼히 세세하게 기재할 걸 요구했나, 필요하면 이제 별지를 통해 가지고 사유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